안녕하세요. 꽃담다육스토리입니다. 아, 날씨가 아침 저녁으로 아, 바람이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렇죠? 저만 느끼는 거 아닐 것 같습니다. 빨리 더위가 좀 물러갔으면 좋겠어요. 네, 오늘 또 예, 어, 제 공방 다녀와서 예쁜 애들 또 천천히 또 소개하겠습니다. 네, 예뜰공방에 또 이런 사이즈가 나왔어요. 여기 사이즈가 아주 좋습니다. 입구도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후릴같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아, 심기가 좋을 것 같아요. 물주기도 좋을 것 같고 다리도 또 이렇게 예쁩니다. 이렇게 튼실하게 나왔어요. 이런 애갑니다. 요거 두 강, 두 개는 유광이네요. 두 개는 유광이고 요거 두 개는 무광입니다. 어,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는 무광으로 잴까요? 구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구 센티미터에다가 높이도 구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빨간 포도 그냥 무난하게 심으시기 괜찮고 쬐끄만 군생도 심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한 개당 만 삼천 원씩이고요. 아, 사종 묶겠습니다. 사종 묶고 오만 이천 원이지만은 조금 할인해가지고 오만 원에 가겠습니다. 물마름도 좋고 굉장히 가볍습니다. 아주 가벼운 애입니다. 네, 이런 형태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봐주세요. 사이즈가 입구가 좋죠. 이렇게, 이렇게 동그랗게 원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원형이 턱도 여기 턱도 있고요. 이렇게 만들어준 화분이고요. 다리 봐주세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뜰분입니다. 이것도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구 점 오 이상 나오고요. 구 점 오에다가 높이는 한 칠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분입니다. 이렇게 사종 묶겠습니다. 한 개당 만 삼천 원씩이고요. 사종이면 오만 이천 원이지만은 요것도 할인해 가지고 오만 원에 가겠습니다. 가벼워서 걸이대 쓰시는 분들이나 노지에 쓰시는 분들, 어, 킵장에서 아무 데나 쓰기 좋은 그런 분이에요. 예뜰분은 자연미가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또 두 가지 형태로 묶어봤습니다. 요런 화분들 두 개 하고요. 생긴 형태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특이하죠? 요런 형태 두 개 하고 또 요런 스타일이요. 요런 스타일 두 개를 이렇게 묶었습니다. 어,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십 점 오 나옵니다. 십 점 오에다가 높이는 한 팔 점 오 정도. 어, 다리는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물구멍이요. 이런 분입니다. 화분 이렇게 돼 있고요. 예뜰분은 자연스러운 게 특징입니다. 또 요거는 이렇게 생겼어요. 생긴 형태가 좀 특이하죠. 요거는요. 다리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것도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입구 사이즈가 얘는 팔 센티미터고요. 팔 센티미터에다가 높이는 한 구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주 예쁩니다. <laughs> 이렇게 두 가지 형태를 묶었어요. 요거 목대 있는 애 심어주면 괜찮겠네요. 이렇게 두 개, 두 가지 형태를 섞어가지고 한 개당 만 삼천 원씩 사종이면은 오만 이천 원이지만은 오만 원에 가겠습니다. 할인해서요. 다육이 심었을 때, 어, 다육이들을 얼굴을 살려주는 화분이 예뜰 화분이라고 생각해요. 저는요.
네, 이번에는 한담 화분입니다. 이런 분이죠. 아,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살짝 롱분이라고 보시면 되고 전쪽은 또 이렇게 생겼어요. 이런 분입니다. 키 차이는 조금씩 있습니다. 이게 수제분이다 보니까는 만들다 보면 키 차이는 조금씩 있어요. 이렇게 예쁘죠? 다리 이렇게 생겼고요. 전쪽 이렇게 생겼습니다. 음, 미니 롱분들, 미니 롱분이기 때문에 어, 키 있는 애들 심어주기 좋은 그런 분입니다. 입구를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 오 점 오 보시면 되고요. 작은 애를 재겠습니다. 작은 애는 팔 센티미터고요. 큰 애는 한 구 점 오 정도 될 것 같아요. 팔, 구 센티미터 정도 높이는 그 생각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개당 만 원씩이에요. 얘네들이요. 오 종입니다. 오만 원이지만은 제가 요거를 하나 서비스를 놓을 거예요. 이런 분입니다. 구유분입니다. 요것도 하나 만 원짜리예요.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앞뒤로 다 이렇게 있는 구유분을 서비스를 하나 가겠습니다. 요것도요. 음, 이렇게 전부 육 종 해가지고 오만 원이지만은, 육 종이면 육만 원이지만은 오만 원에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또 이런 형태로 갈게요. 이런 형태입니다. 바케스 형태죠. 이게 손잡이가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손잡이 있는 바케스 형태예요. 다리 이렇게 돼 있고요. 이런 애 삼 종 하고요. 또 구유분 삼 종하고 이렇게 묶었습니다. 한 개당 만 원씩이에요. 육 종이면 육만 원이지만은 하나 할인해 가지고 오만 원에 가겠습니다. 이거 한 개가 더 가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럼 한 개는 그냥 가는 겁니다. 네, 육 종에 육만 원이지만 오만 원에 갈게요. 입구 사이즈는 한 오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요. 키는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세 개가 있고 또 이렇게 세 개 놓습니다. 요거는 입구가 한 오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 화분의 높이는 한 오 센티미터 정도, 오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를 재면은 오 점 오 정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재면 오 점 오 정도 나옵니다. 이렇게 육 종을 가겠습니다. 육 종에 할인해 가지고 오만 원, 오만 원에 가겠습니다. 네, 또 예쁜 정스분으로 가겠습니다. 정스분 육십 원 그림이죠. 이런 그림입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아주 예쁩니다. 아, 전쪽도 이렇게 봐주세요. 빨간 포트 신기 딱 좋은 사이즈고 굉장히 가볍습니다. 그림이 하나하나 다 예뻐요. 제가 이거 오 종, 딱 오 종뿐이 없기 때문에 오 종을 그냥 다 묶겠습니다. 한 분이 나란히 놓으셔야 예쁠 것 같아가지고 오 종을 묶어, 묶어볼게요. 한 개당 이만 사천 원입니다. 이만 사천 원인데 오 종을 묶으면은 십이만 원이에요. 십이만 원이지만은 할인을 많이 해가지고 십만 원에 가겠습니다. 입구 한 칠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요. 높이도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십이만 원이지만은 할인 많이 해서 십만 원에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사각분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봐주세요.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문양을 다 놓아줬어요. 사방팔방에 문양이 다 있습니다. 안에는 다리를 이렇게 생겼고요. 높이는 이렇게 이렇습니다. 전쪽은 이렇습니다. 그래서 깨끗하고 아주 예뻐요. 깔끔하면서 예쁘고 색감이 아주 예쁩니다. 정스분이요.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팔 센티미터고요. 아, 높이도 팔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화분이 예뻐서 나란히 좁은 공간에서 나란히 붙여놓고 쓰시기에 딱 좋은 화분이에요. 한 개당 삼만 사천 원입니다. 아, 사종을 하면은, 사종을 하면은 십삼만 육천 원이지만은 사종 다 하시면 십이만 원에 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 종에서 육만 원, 육만 원 갈게요. 사종을 다 하시면 예쁠 것 같아요. 요거 색감이 있어서 나란히 나셔, 놓으셔야 예쁠 것 같아서 제가 묶기 위해서 사종을 할인을 많이 했습니다. 십삼만 사천 원이, 십삼만 육천 원이지만은 십이만 원에 가겠습니다. 네, 이번엔 이런 분으로 가겠습니다. 자연미가 있는 화분이죠. 이렇게 꽃들이 하나 한 송이씩 다 달렸습니다. 너무 예뻐요. 색깔들이요. 입구 사이즈 팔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높이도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굽다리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네, 만두 귀를 잡아놓은 것 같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전도 살짝 이렇게 벌려져 가지고 다육이 신기 좋은 그런 화분입니다. 가격도 착해요. 한 개당 팔천 원씩입니다. 요런 애들이 다섯 개가 있고요. 요거 튤립도 네 개가 있습니다. <laughs> 이게 전부 다예요. 없어요. 그래서 제가 그냥 한 세트로 묶었습니다. 두 가지가 같은 공방 화분이라 한 세트로 묶었습니다. 아, 이렇게 구종을 하면은 칠만 이천 원이에요. 칠만 이천 원이지만 조금 할인해 가지고 칠만 원에 가겠습니다. 빨간 포도 신기 딱 좋으실 겁니다. 아마 아주 예뻐요. 이렇게요. 예쁩니다. 아, 튤립도 있고 이런 장미도 있고 이렇게 구종을 해가지고 칠만 원에 갈게요. 네, 이렇게 요런 애들 한번 묶어봤습니다. 요런, 요런 분이 큼직한 요 화분이 요거 하나가 있고요. 이게 없어요. <laughs> 물건이 없어서 이렇게 하나 묶어봤습니다. 여기다가 요런 분이요. 리본 분이죠. 요거는 만 사천 원짜리입니다. 만 사천 원. 입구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 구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높이도 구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요런 애들입니다. 요거는 팔천 원짜리입니다. 팔천 원짜리를 아, 오 종을 묶었어요. 요것도 입구 한번 다시 재보겠습니다. 팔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높이도 한 칠, 칠 센티미터 정도, 칠 점 오 정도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물구멍 이렇게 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오 종하고 또 큰, 큼직한 애 하나하고 묶어가지고 전부 묶으면 오만 사천 원이에요. 오만 사천 원이지만 할인 조금 해가지고 오만 원에 가겠습니다. 오만 원에 갈게요. 이렇게 또 이런 화분들은 또 다양하고 자연미가 있어서 물마름도 상당히 좋습니다. 쓰시기 좋을 거예요. 빨간 포트 하나 신기 딱 좋은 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주 예뻐요. 이렇게 해서 오만 원에 가겠습니다. 할인해서요. 네, 이번엔 사이즈가 좀 큼직한 애죠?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이런 분입니다. 머리에 꽃을 이고 있는 그런, 그런 분이에요. 재밌어요. 굉장히 가볍습니다. 화분 보기보다 상당히 가볍고요. 다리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안정감이 있어요. 뒤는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분들입니다. 한 개당 만 오천 원이에요. 입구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구 점 오나 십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되고 높이는 한 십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키도 살짝 있어가지고 어, 다육이 심었을 때 아주 예쁜 그런 화분입니다. 이런 분입니다. 안정감이 있습니다. 얘네들이요. 한 개당 만 오천 원씩이에요. 사종이면 육만 원입니다. 이렇게 근데 원래 보석을 같이 박힌 거는, 보석 작업을 한 거는 가격이 더 올라가지만은 가격 안 올리고 그냥 요 육만 원에 그냥 가겠습니다. 보석 작업 다 해드린 거예요. 원래는 보석이 안 붙어서 나오는 화분입니다. 보석은 서비스로 그냥 간 겁니다. 네, 폼폼 화분 몇 장 가겠습니다. 아, 양이 별로 없어가지고, 아, 요런 애들은 빠른 찜이 필요한 애들입니다. 이렇게 봐주세요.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이런 분입니다. 이거 통통하게 나왔죠? 전쪽을 또 살짝 이렇게 늘려준 이런 분이라서, 아, 다육이 신기 좋습니다. 물구멍도 이렇게 봐주시고요. 또 봄봄분은, 아, 뒤도 또 이렇게 포인트가 하나씩 있어요. 이런 분입니다. 아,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는 구 점 오 보시면 되고요. 구 점 오에다 높이는 한 십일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 육만 팔천 원짜리입니다. 육만 팔천 원짜리가 있고요. 또 요런 애가 있습니다. 요것도 참 이쁘죠? 요건 살짝 원형으로 돼 있습니다. 이렇게 원형으로 돼 있고요. 요것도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입구 사이즈 십 센티미터 거의 다 나오고요. 높이도 십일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사실은 더 큽니다. 큰데 전쪽을 살짝 몰아줘서 그래요. 이런 분입니다. 아주 예쁘죠? 이렇게, 어, 들고 간가요? <laughs> 무슨 꽃인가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음, 육만 팔천 원 가겠습니다. 네, 깔끔한 색깔입니다. 이렇게 아이보리 바탕입니다. 아이보리 바탕에 아, 목이 긴 여인입니다. <laughs> 이렇게요. 여인이 고개를 살며시 숙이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아, 아주 옆에 꽃들하고 조화가 이루어져 가지고 자연스럽게 예뻐요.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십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키는 십일 보시면 돼요. 요거 육만 팔천 원짜리입니다. 이렇게 봐주세요. 뒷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뒤도 이렇게 포인트가 있습니다. 요거 육만 팔천 원 나가고요. 또 요거는 잔잔한 꽃입니다. 이렇게 있는데 요건 또 입구가 이렇게 재밌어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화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laughs> 사이즈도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는 십 보시면 돼요. 십, 십 조금 넘는다고 보시면 되고요. 십 보시면 되고 높이도 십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낮게 판매할 거예요. 번호 따로따로 매기니까요. 이렇게 봐주세요. 요것도 뒷모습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것도 육만 팔천 원입니다. 이번에는 또 이렇게 꽃과 고양이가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원형, 원통, 원형으로 생겼죠? 입구도 이렇게 원형입니다. 이런 애고요. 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뒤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 육만 팔천 원짜리입니다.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가 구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십일 점 십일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귀엽죠? 고양이 키우시는 분 가져가시면 좋겠네요. <laughs> 애기들 있는 분, 어, 그런 분들은 좋을 것 같아요. 그다음에 이제 보라, 보라 바탕에 이렇게 또 예쁜 수국 꽃, 꽃밭입니다. 굉장히 화려해요. 실제로 보면 뒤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거 육만 팔천 원짜리입니다. 요거 뒤 안 보여드렸네요. 뒷모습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음, 입구 사이즈는 십 점 오 보시면 되고요. 높이도 한 십 점 오, 십, 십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높이도 한 십 점 오 나, 다 나오네. 십일이 거의 다 나옵니다. 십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높이는요. 여러분입니다. 이렇게 통통하게 나왔고요. 아, 키도 있습니다. 적당히요. 아주 예쁘네요. 요거 육만 팔천 원짜리입니다.
네, 굼터공방입니다. 뭐를 심어도 예쁜 그런 화분이에요. 아, 사이즈도 큼직합니다. 이렇게 요런 애입니다. 이렇게 창 심기도 괜찮고 이렇게 큼직한 화분이에요. 요거 안에 보석 작업이 이렇게 화려하게 다 돼 있는 화분입니다. 요거 이만 오천 원이고요. 보석이 안 붙은 게 이만 오천 원이에요. 보석 작업을 한 건 덤으로 그냥 가는 겁니다. 입구 십사 보시면 되고요. 십사에다가 높이는 한 십 센티미터 정도. 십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웬만한 애들은 뭐든지 다 심을 수 있습니다. 군생도 심기 좋고요. 빨간 바탕입니다. 이런 애들 하나 하고 또 이렇게 롱분입니다. 요거 롱분 근사하죠? 아, 키 한번 재볼게요. 이십육, 이십육 나옵니다. 키는 이십육에다가 아, 입구는 한 십 점 오 정도 되는 애입니다. 요런 애요. 롱분입니다. 요거는요. 요것도 음, 요 사만 원짜리예요. 이종 하면은 육만 오천 원입니다. 어, 보석은 그냥 서비스로 드-, 작업해 드리는 거고요. 아, 할인, 할인까지 하겠습니다. 육만 오천 원이지만 할인까지 해가지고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이종이에요. 이종에 육만 원 가겠습니다. 네, 더 나은 공방입니다. 이렇게 쓰시기 좋아요. 아주 이런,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주 예쁘죠? 이런, 이런 분입니다. 안에 보석이 반짝반짝 빛나는 이런 분이고, 전도 이렇게 생겼습니다. 물구멍도 이렇게 생겼고요. 요거 한 개당 삼만 원씩입니다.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이런 거는요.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하지만은, 아, 이 종을 같이 하시, 세트를 하시면은 할인해가지고 오만 오천 원에 갈게요. 이 종에서 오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십사 보시면 되고요. 십사에다가 아, 높이는 한 십이 정도? 십이 점 오 정도 이렇게 좀 약간 오차 있어요. 좀 수제분이기 때문에 조금씩 오차 있습니다. 높이가 조금씩 다를 수 있어요. 영 점 오 정도 오차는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잔잔한 꽃이 있는 이런 분이에요. 이렇게 아주 예쁩니다. 이렇게요. 어, 제가 두 개를 똑같은 거를 화분에 두 개를 올린 이유가, 아, 요거는 키가 조금 있어요. 요거는 키가 약간 작고요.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키 작은 애는, 요거 키가 약간 작은 애는 입구가 십사 보시면 되고요. 십사하고 높이도 한 십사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있고요. 또 요거는 입구가 십삼 나옵니다. 십삼 나오지만은 키가 더 있어요. 얘는 키가 한 십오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번호를 따로따로 매기겠습니다. 원하시는 거 가져가시고요. 한 개당 삼만 원씩입니다. 이 종을 같이 하시면은 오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네, 본토공방입니다. 다들 좋아하시는 화분들이에요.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요. 아, 뺀 뒤 도로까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줄무늬가 스트라이프가 있어요. 옆에까지요. 이런 분입니다. 예쁘죠? 깔끔하고 예쁘죠? 한 개당 만 원씩입니다. 나란히 붙여 쓰시기도 좋아요. 아, 입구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팔 센티미터에다 높이는 한 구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런 분입니다. 한 개당 만 원씩 오 종이면 오만 원이에요. 오만 원이지만은 제가 그냥 보내기가 섭섭해서 서비스를 요거 하나 놓겠습니다. <laughs> 요거 수제 공방분이에요. 수제 공방분인데 한 개당 만 이천 원짜리입니다. 작아도요. <laughs> 요거 서비스 하나 드리겠, 드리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육 점 오 되는 애고요. 키는 한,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애입니다. 요런 애나 서비스로 같이 가겠습니다. 같이 서비스 놓아가지고 오만 원에 가겠습니다.
네, 바이수화분 가겠습니다. 바이수화분이 원래 할인이 안 되는 공방이지만은 아, 요즘 할인해드리고 있어요. <laughs> 입구 사이즈 십일 나옵니다. 십일에다가 또 요 폭도 한번 재볼까요? 폭은 또 요걸로 재겠습니다. 편의상 한 팔 점 오, 외경은 팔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요. 아, 높이는 한 구 센티미터 정도, 구 센티미터 내지 구 점 오 정도 보시면 됩니다. 이런 분이에요. 아주 예뻐요. 그림이 하나하나 이렇게 안에 보석 자국까지 해가지고 반짝반짝 빛나는 게 아주 예쁩니다. 이런 분들입니다. 이렇게 물고 이렇게 봐주시고요. 전쪽은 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깔끔하죠? 때가 타는 재질이 아니에요. 얘네들 한 개당 이만 사천 원입니다. 아, 삼 종 묶으면 칠만 이천 원이지만은 할인 많이 해가지고 요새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한 개당 이만 원씩 계산했어요. 그럼 어, 이만 원씩 계산해서 삼 종에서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이런 동물분이, 이런, 이런 분이 있고요. 요것도 또 동물분이 있은 캐릭터가 있습니다. 요거 토끼입니다. 토끼가 이런 애들이 있습니다. 요것도 사이즈 똑같습니다. 입구 사이즈 십일 점 오 정도 보시면 돼요. 조금씩 이렇게 이런 그림이 있습니다. 이 정도 그림이 있고요. 가볍습니다. 무겁지 않아요. 전쪽이 이렇게 깔끔합니다. 요거 한 개당 이만 사천 원씩 칠만 이천 원이지만은 할인 많이 해가지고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네, 이번엔 정사각분이에요. 이렇게 정사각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아주, 아주 예쁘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펀칭을 뚫어준 거는, 아, 물마름을 좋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펀칭을 뚫어주신 것 같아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분이에요. 가벼워요. 그래서 화분이 무겁지 않습니다. 그렇게요. 이런 리본 분도 있고요. 또 이렇게 예쁜 꽃도 있습니다. 요것도 한 개당 이만 사천 원씩입니다. 입구 사이즈 구 점 오 보시면 되고요. 아, 높이는 한 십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 개당 이만 사천, 삼 종이면 칠만 이천 원이지만은 할인 많이 해가지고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삼 종에 육만 원 해가지고 무료 택배하기 위해서 제가 삼 종씩 이렇게 묶었습니다. 한 개당 이만 원씩 계산해서 가겠습니다. 네, 이렇게 예쁜 또 롱분입니다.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봐주세요. 안에 보석 작업을 다 한 이런 롱분입니다. 이거 지음 공방, 지음 공방분이고요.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가 아, 팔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요. 어, 높이는 이십, 한 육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분입니다. 한 개당 이만 팔천 원입니다. 이거 낮게 판매할게요. 어, 이런, 이런 색, 이런 게 있고요. 또 요거 장미가 있습니다. 장미분은 옆에까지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것도 이만 팔천 원입니다. 어, 한 분이 만약에 이 종을 같이 가지고 가시면은 아, 오만 원에 가겠습니다. 오만 육천 원이지만은 할인해가지고 오만 원에 가겠습니다. 두 개 나란히 놓고 쓰셔도 예쁠 것 같죠? 네, 오늘 또 할인 많이 해드렸고요. 할 수 있는 건 최대한 했습니다. 아, 화분 주문 방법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에다가 화분의 번호를 적어주시면 되세요. 예, 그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더운 날씨에 또 강, 어, 건강 유의하시고요. 안녕히 가세요.